창세기 십 장. 노아의 세 아들인 셈, 함, 야벳의 후손들은 이러하다. 이 세 아들은 홍수가 지난 뒤에 자녀들을 낳았다. 야벳의 아들은 다음과 같다. 고멜, 마곡, 마대, 야완, 두발, 메색, 디라스이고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 리밧, 도갈마이다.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 달시스, 깃딤, 도다님이다. 이들은 모두 해변가에 사는 사람들의 조상들이다. 이들은 모두 야벳의 후손들로 각기 다른 부족과 나라를 이루어 서로 다른 말을 쓰며 살았다. 함의 아들은 다음과 같다. 구스, 미스라임, 붓, 가나안이고 구스의 후손들은 스바, 하윌라, 삽다, 라마, 삽드가이다. 라마의 후손은 스바와 드단이다. 구스는 니므롯이란 아들을 낳았는데 니므롯은 이 세상에서 처음으로 다른 나라들을 휘어잡은 정복자였다. 또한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도 대단한 사냥꾼이었다. 그래서 니므롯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대단한 사냥꾼이다 라는 속담이 생겨날 정도였다. 그가 초창기에 정복한 나라는 시날 땅에 있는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였다. 그는 거기에서 앗수르로 이동하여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 같은 성읍을 건설하였고 또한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이라는 큰 성읍도 건설하였다. 미스라임은 루딤, 아나밈, 르하빔, 납두힘, 바들루심, 가슬루힘, 갑도림을 낳았다. 블레셋 사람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온 사람들이다. 가나안은 맏아들인 시돈과 또 헷을 낳았는데 이 두 사람은 그 이름을 지니고 있는 조상들의 어, 사람들의 조상들이다. 가나안은 또한 여부스 사람, 아모리 사람, 기르가스 사람, 히위 사람, 알가 사람, 신 사람, 아루아 사람, 스말 사람, 하맛 사람의 조상인데 이들은 사방으로 흩어져 살았다. 가나안의 후손들이 살던 지역의 남쪽 경계는 시돈에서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였고 동쪽 경계는 소돔, 고모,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다. 이들 함의 후손들은 각기 다른 부족과 나라를 이루어 서로 다른 말을 쓰며 살았다.
야벳의 형이었던 셈도 자식을 두었다. 셈은 에벨 사람의 조상이었는데 그에게서 엘람, 앗수르, 아르박삿, 룻, 아람이 태어났다. 아람의 후손은 후, 우스, 훌, 게델, 마스이다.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다. 에벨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한 아들은 나뉘다라는 뜻의 벨렉이라 이름 지었다. 이 당시에 세상이 나누어졌기 때문이다. 벨렉의 아우는 욕단이고 욕단의 후손은 알모닷, 셀렙, 하살마웻, 예라, 하도람, 우살, 디글라, 오발, 아비마엘, 스바, 오빌, 하윌라, 요밥이다. 이들은 모두 욕단에게서 퍼져나간 후손들이며 이들이 살던 지역은 메사에서 스발까지의 동쪽 산악지대였다. 이들 셈의 후손들은 각기 다른 부족과 나라를 이루어 서로 다른 말을 쓰며 살았다. 이상은 모두 다 노아의 후손들로서 부족과 씨족별로 서로 다른 지방에서 서로 다른 나라를 이루고 살았다. 홍수가 끝난 뒤 온 땅에 살았던 사람들은 노아의 세 아들에게서 퍼져나간 것이다.